강북을의 유대운 의원입니다. 2011년부터 군과 관련해 접수된 진정사건이 총 594건입니다. 63.5%인 377건이 각하됐고 377건 중 11.7%인 44건이 1년 이상 기간 도과를 이유로 각하됐습니다. 2006년 입대해 2008년 의병 전역하였으나 2010년 8월 암으로 사망한 사건에 대해 초기 의료조치가 미흡으로 사망한 것이라는 이유로 권리 구제를 원한다고 2010년 진정이 되기도 했지만 1년 이상 기간이 도과됐다는 이유로 각하됐습니다. 2011년 7월 입대한 뒤 2011년 9월 자대에 배치된 후 선임들의 성추행, 기수열애 등으로 정신병이 발병했다면서 입대하는 후임들의 군생활 여건 향상 위해 진정을 제기한 건에 대해서도 1년 이상 기간이 도과됐다는 이유로 각하했습니다. 1년 이상 도과로 각하된 사건을 보면 공소시효 또는 민사상 시효가 완성된 사건도 있습니다. 또한 진정요지는 일방의 주장이므로 이것만으로 위원회가 조사를 결정하는 것이 힘들다는 사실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의원이 여기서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국민의 인권보호에 있어 최후의 보루인 인권위원회가 스스로 본인들의 역할을 축소하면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서입니다. 질문입니다. 특히 군인의 경우 특징상 현역 복무 당시에는 차마 밖으로 문제 제기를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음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런 사안까지 일률적으로 1년의 기간을 적용한다면 그분들은 우리 사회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게 되어버립니다. 위원장님, 본의원의 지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말씀에 공감을 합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나 이제 저희들이 업무를 하다 보니까 충분히 지금 말씀하신 바를 실현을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가능한 한 저희들은 지금 말씀의 취지에 동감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국가인권의 법 제1조는 이 법은 국가인권위원회를 설립하여 모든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고 그 수준을 향상시킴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고 민주적 기본질서의 확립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언급 안 해도 국가 권력에 의한 인권 침해의 우려가 커져가고 있고 인권위원장님도 알고 계실 겁니다만 이 시점에 우리 국민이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누리고 있는지 인권위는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저희들은 항상 저희들이 국민들의 소위 존엄성 확보를 위해서 최선의 방법이 뭔지, 어떤 것이 최선의 가치인지 항상 깨닫고 걱정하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권위 독립적 조직이 필요하고 조사관 한 명이 무려 80건을 맡기도 합니다.
네.
여기에서 인권을 제대로 대변하거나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본의원이 판단되는데, 그래서 본의원이 이 정책집을 발간했습니다. 위원장님께 드렸죠?
네.
여기에 대한 보완책이 어떤 게 있을까요? 조사관을 좀 늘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어떻게 하면 늘려질까요?
지금 저희들, 아까 지금 위원님 말씀하시다시피 1인당 사건 담당 검사가 지금 80건이나 나왔습니다만 많을 때는 200건까지도 갑니다, 사실은. 제일 좋은 거는 그걸 좀 확대하는 건데, 그보다도 저희들이 더 우선 급하게 해야 될 것은 업무의 효율성을 더 높이고 훈련을 더 하고 국민들에게 또 그 사건을 유형한다든 과학적인 방법으로 최대한 스스로 노력하는 모습을 좀 보여야 되지 않나. 그런 쪽에서 저희들이 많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전에 이 조정이라든가 뭐 하는 쪽에서 해결되도록 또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인권위가 하는 일은 인권 사각지대에서 일어나는 전문성 있는 충분한 인력을 확보해서 시간이 좀 소모된다 하더라도 사각지대의 인권을 최소한 보호해준다는 측면에서 볼 때 가장 문제가 전문적인 인력을 좀 확충해야 되겠다.
예.
본인의 생각과 지금 배치되는 답변을 하셨는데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기본이고요. 그 전에 이제 현실적으로
더 바쁜 게 있다고 그렇게 답변하셨잖아요.
저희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역량을 최대한 길러야 되겠다. 기르고, 그 다음에 또 정부에다가 인력 좀 증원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지금 해마다 인력 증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네.
네.
네네. 그동안 했던 자료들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새누리당 윤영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유대운 의원입니다. 이제 국가인권기구 국제조정위원회 승인 소위로부터 등급 불여받은 것은 정말 창피한 거죠. 예. 그 이유가 또 2008년 11월 ICT 권고사항의 주요 내용 중 하나는 인권위가 중앙정부 소속기관으로 정부로부터 기능상의 자유권을 완전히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얼마나 창피합니까? 이와 관련 본의원은 국회 입법조사처의 인권위 독립성 강화 방안에 대한 조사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입법조사처는 인권위의 조직에서 독립성이 문제되는 부분 중 하나로 사무처 조직의 인사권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인권위원회법은 사무처에 대해 사무총장 소속 직원 규정을 두고 있고 조직 운영의 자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사무총장과 5급 이상 공무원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임명하지만 위원장에게 제청권을 주며 6급 이하는 위원장에게 임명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속 직원의 수나 사무처의 조직은 법률사항이 아니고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무처는 대통령령으로 조직되는데 정부의 인권에 대한 인식에 따라 국회의 통제 없이도 임의대로 조직, 인력 규모 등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인권위는 지난 2009년 4월 정부의 일방적인 조직 개편으로 208명에서 164명으로 인원이 대폭 축소됐습니다. 당시 안경환 위원장은 인권위 조직 축소는 심각한 독립성 훼손이라고 반발할 정도였습니다. 2008년 조사관 1인당 진정사건 접수 건수가 90.1건이었는데 2009년 조직 개편 이후 조사관이 70명에서 56명으로 줄어 1인당 진정건수가 124.7건으로 늘어났습니다. 업무량을 기준으로 한 조직 개편이 아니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입니다. 이에 대해 입법조사처는 인권위 조직의 자율성과 안정화를 위한 근본적인 해법을 위해서는 조직의 중요 부분을 인권위원회 법에 정해둠으로써 하위 법령이나 규칙으로 인권위 조직의 근간을 흔들거나 무력화하는 것을 방치할 수 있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국회입법조사처의 의견에 대해 인권위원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제도 개선해야죠.
네, 저희들이 개정안에 지금 반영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 개정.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이상입니다.
예.